우선 화학이라는 거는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그 물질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이 세상을 채우고 있는 눈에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상관없이 하여튼 우주 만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구상에 있는 물질을 포함해서 우주 공간을 채우고 있는 모든 물질이 포함이 되는데, 그 물질의 정체, 그 물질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하고 그 물질들의 변환, 그 물질들이 서로 만나서 다른 물질로 바뀌어가는 과정을 연구하는 게 화학이다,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지금의 화학의 상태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현대 과학의 가장 중요한 분야 중에 하나다. 특히 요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생명과학, 생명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생명과학하고 우리가 필요로 하는 소재를 만들어내는 재료과학, 그 다음에 나노과학, 인지과학, 심지어는 정보과학, 그 4차 산업혁명의 핵심이라고 그러는 정보과학도 사실은 화학을 통해서 만든 소재가 없으면은, 반도체라고 하는 소재, 디스플레이라고 하는 그 장비에 쓰는 소재가 없으면은 작동을 할 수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중심과학이면서 동시에 굉장히 실용성이 강한 그런 그 학문 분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 실용성이 사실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물질적 풍요를 가능하게 해줬고, 이 물질적 풍요라는 게 사실은 건강하고 안전을 보장을 해줬고, 그 건강하고 안전 풍요가 결합되면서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민주화가 가능해진 거 아닌가. 화학은 기본적으로 원소의 그 조합으로 시작을 합니다. 원소는 세상을 이루고 있는 기본 단위 중에서 화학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가장 작은 기본 단위입니다. 영어로는 element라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확인된 원소의 종류는 118종입니다. 자연의 지구상에 존재하는 원소는 92종으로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26종이 지구상에는 없지만 우리의 기술을 통해서 합성을 한 걸로 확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118종의 원소가 있고, 이거를 정리해 놓은 표가 주기율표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 원소를 이루고 있는 입자를 원자, 아톰이라고 부릅니다.
원자는 크기 동그랗게 생겼고요. 크기가 0.1에서 0.4 나노메타 정도 됩니다. 나노메타는 10억 분의 1 미터입니다. 이 원자들이 모여서 이제 분자를 만드는데, 이 원자들이 모여서 분자를 만드는 과정을 저희들은 화학 결합이라고 부릅니다. 이 원자를 크게 나타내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까만 점을 원자핵이라고 그러고, 그 주변에 이렇게 전자들이 분포하고 있는데 이 크기의 한 10,000분의 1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원자핵은 정말 조그만 입자인데 그 주변에 전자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산소의 경우에는 8개의 전자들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요 가운데 껴있는 2개의 산소 원자 사이에 껴있는 4개의 전자들이 이 2개의 산소 원자들을 떨어지지 않고 붙어 다니게 만듭니다. 요거를 보고 화학 결합이라고 부릅니다. 요 가운데 있는 4개의 전자들이 2개의 원자를 떨어지지 않고 붙어 다니게 만드는 요런 과정을 설명해주는 이론이 양자역학입니다. 그래서 물리학에서 이야기하는 양자역학은 세상을 설명해주는 이론이기도 하면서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분자를 설명해주는 이론이기도 합니다. 이런 분자들이 도대체 세상에 몇 개나 있는가 하는 거를 정말 헤아리기도 어려운데, 우리 주민등록하듯이 화학자들이 분자를 만들거나 찾아내면은 어디다 갖다가 등록을 하는 데가 있습니다. 이건 미국 화학에서 운영하는 등록 시스템인데, 거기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분자가 1억 4천만 종이나 됩니다. 분자들 사이의 반응을 화학 반응이라고 그러는데, 화학 반응은 기본적으로 이런 레고 블럭을 끼워 맞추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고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더 골치 아픈 거는 이거죠. 여기를 거치지 않고 이것들을 주섬주섬 모아가지고 이런 모양으로 바꾸기도 하고, 이거를 주섬주섬 바꿔가지고 트랜스포머라고 그러죠. 이런 모양으로도 바꾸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1억 4천만 종의 분자들이 있고 그것들 사이에 이렇게 오고 가는 화학 반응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화학이 다뤄야 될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방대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물질, 화학 물질이 세상에 존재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지질학적인 방법으로 합성이 되는 것. 대부분은 광물이나 보석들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땅 속에서 오랜 세월에 걸쳐서 높은 온도와 압력 속에서 이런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그 합성의 그 방법이 생물을 이용하는 겁니다. 생물들이 자신들의 생존에 필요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19세기 중엽까지도 세상에서 화학물질을 만들 수 있는 곳은 딱 두 곳밖에 없습니다. 땅속하고 생물. 이렇게 두 곳밖에 없었는데 19세기 중엽부터 세상이 달라집니다. 합성 염료도 만들기 시작을 했고, 의약품도 만들었고, 플라스틱도 만들었고, 비료도 만들었고, 섬유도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모든 것을 지질학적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물질이나 생물들이 만들 수 있는 물질들은 거의 다 화학적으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이 의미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써놨는데, 19세기 후반부터 사람들이 이제는 자연으로부터 본격적인 독립을, 이 독립이라는 말이 적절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생물들이 만들어 놓은 거, 땅속에서 만들어진 물질을 캐내 가지고 또는 추출을 해가지고 우리가 음식으로 사용하고 옷으로 사용하고 건축자재로 사용하고 하는 것들은 다 사실은 다른 생물들한테 엄청나게 피해를 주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피해를 적게 주고 우리가 필요한 거는 우리가 만들어서 쓰겠다라는 그런 기술을 갖게 됐다는 뜻입니다. 포도주입니다. 이 포도주 속에 얼마나 많은 종류의 화학물질이 들어있을까? 과연 이 속에 뭐가 들어있는가 하는 거를 가려내는 거를 화학 분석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이렇게 큰 덩어리 있을 적에 이 속에 빨간 풍선이 몇 개 있는가 하는 거는 아무나 가서 헤아리면 됩니다. 비교적 쉽죠. 그런데 상황이 이렇게 되면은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냥 사람 손으로는 할 수가 없고 이런 분석 장비라는 게 필요하고 이거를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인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분석 기술이 발달한 덕분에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는 그 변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시면 혈액 검사를 하죠. 혈액을 조금만 뽑아가지고 병원에다 맡겨두면은 여러분들의 건강에 대해서는 어떤 의사도 알아내지 못하는 거의 모든 완벽한 정보를 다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줍니다. 또 하나 화학이 발달하면서 여러분들이 즐기게 된 일들 중에 하나가 순수한 화학물질을 활용하는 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었는데 20세기가 되면서 분리, 추출, 정제 이런 기술들이 아주 획기적으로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순수한 설탕, 거의 순수한 그 소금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소비할 수 있게 됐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설탕이나 소금은 뭐 조금 다른 것이 섞여 있어도 괜찮지만은 의약품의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원하는 물질만 들어있는 약을 먹고 싶죠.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불순물이 들어있는 약은 먹고 싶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이런 식으로 발전을 해서 지금은 여러분들 생활에 거의 그 모든 면에 이런 정제된 분리된 화학물질을 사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습니다. 이런 화학을 가지고 우리가 알아낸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제가 자랑을 하고 싶은 거는 생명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에 상당히 다가갔다. DNA라고 하는 분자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아마 모르시는 분이 없을 겁니다. 이중나선으로 되어 있고 그거를 거기에 들어있는 정보를 읽어내오는 게 RNA라고 하는 분자고 거기에 들어있는 정보를 가지고 만들어내는 단백질이 있다. 생명들이 서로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가를 설명해주는 분자가 이 DNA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뭐 그 석유화학 제품, 생활화학 제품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아니라 화학은 생명의 그 이야기를 풀어내는 가장 중요한 생물학이 생명과학이 과학으로 탈바꿈한 그 과정에는 DNA라고 하는 분자에 대한 화학적인 설명이 들어있었다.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화학이 우리한테 가져다 준 가장 획기적인 성과입니다. 우리나라의 산의 모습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만 이렇게 살았던 게 아니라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고, 그 당시에 이런 농경사회에서 그 지구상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의 최대 숫자는 한 4억 내지 5억 정도였던 걸로 추정을 합니다. 지금은 70억입니다. 어떻게 바뀌었느냐? 이게 이제 산업혁명의 시작이죠. 기본은 이렇게 그 굴뚝에서 연기 나는 거지만은 사실은 연료의 개선입니다. 화학이죠. 숲을 민둥산으로 만들었던 임산연료를 포기하고 석유라는, 석탄이라는 연료를 개발을 함으로 해가지고 인구가 70억에 이르게 된 겁니다.
결과가 이거죠. 이게 우리나라의 지리산의 모습입니다. 이런 모양의 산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1856년에 이런 색 염료를 만들었습니다. 어디서 만들었느냐? 이 콜타르라고 해서 이때 이제 석탄을 많이 쓰던 시대입니다. 석탄 굴뚝에서 나오는 그 타르, 시커멓고 끈적끈적하고 냄새나는 데에서 분리한 화학물질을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건 쓰레기에서 만든 염료니까 아무나 쓸 수 있게 된 거죠. 지금 그 대통령이 입고 있는 옷이, 넥타이나 제가 메고 있는 넥타이가 똑같아진 게 사실은 이 천연, 합성 염료 때문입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아스피린이라는 약이 최초의 합성 의약품입니다. 지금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합성 해열 진통 효과뿐만 아니라 지금은 혈전 용해 효과도 있는 걸로 알려져 있어서 고혈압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 이걸 지금도 복용을 하고 계십니다. 더 중요한 거는 식량입니다. 질소순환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 몸속에 질소의 화합물들이 되게 많은데 이 질소의 화합물들을 서로 식물에서 동물, 동물에서 박테리아 이렇게 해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그 생태계가 유지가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질소 화합물들이 대부분 다 물에 잘 녹아요. 그래서 땅속으로 스며들기도 하고 바다로 흘러나가 버리기도 합니다. 근데 빠져나가는 질소를 누군가가 보충을 해줘야죠. 방법이 뭐냐? 이겁니다. 질소 비료입니다. 이거를 프리츠 하버라는 독일의 그 화학자가 20세기 초에 공기 중에 있는 질소를 생물이 활용할 수 있는 암모니아로 변환시키는 방법을 개발을 했고, 그게 질소 비료의 원천입니다. 화학이 일으켜놓은 가장 큰 성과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죠. 과소비가 문제입니다. 싸고 좋은 게 많이 생기니까 많이 써가지고 자원이, 합성이라는 건 공짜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자원 고갈이 됐고 그걸 갖다 아무렇게나 버리니까 생태계 오염하고 파괴가 일어났고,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다가 보니까 기후변화가 걱정이 되고 대형 화학사고가 걱정이 되는 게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돌아갈 수는 없죠. 그러니까 화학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 대신에 그 환경하고 사람한테 피해를, 영향을 가장 적게 주는 화학 합성 방법을 개발해야 된다. 이게 그 소위 화학계에서 얘기하는 녹색 화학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이 녹색이라는 말이 좀 그 색칠이 돼버려 가지고 아주 난처합니다. 하여튼 화학자들은 그 피해가 제일 적게 가는 그런 그 화학을 개발을 해야 되고, 화학에서도 경제성을 추구해야 된다. 이거는 평상적인 의미의 경제성이 아니라 재활용하는 원자를 아껴 쓰는 자세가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되고 있고요. 소비 절약하고 효율적인 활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냥 안 써도 되는 거를 쓰는 것, 좀 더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이 있는데 낭비를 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일반인들이 줄여주셔야지 얘기가 된다는 거죠.